자, 지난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좋은 재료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구간에서 관심 종목 놓고 종목을 편입을 했죠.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은 절대로 매도할 구간도 아니고 버티는 구간. 그리고 그 후로 이제 직전 고점을, 요 구간이죠. 직전 고점을 넘으면서 이 정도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항상 이렇게 직전 고점을 넘을 때는 좀 기대감이 많이 생기죠. 상승에 대한 기대감. 또 반대로는 직전 고점을 노리다가 많이 물리기도 합니다. 그것은 차트의 어떤 흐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은 직전 고점을 넘을 때의 반응, 또 직전 고점을 넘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 그런 중요한 곳을 넘길 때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대부분 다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면 대부분, 대부분 이제 차트 공부하고 했던 개인들은 직전 고점을 많이 노립니다. 왜냐면 차트를 보면 직전 고점을 넘, 넘으면서 상승하는 구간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구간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죠. 자, 직전 고점을 넘었죠. 넘었는데 바로 빠집니다. 그렇죠. 이런 게 바로 포인트예요. 직전 고점을 넘었을 때가 가장 중요하고, 직전 고점을 다시 넘었다가 다시 올라오는 구간도 상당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런 것은 심리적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개인들이 직전 고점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을 파악하고 짚어내는 게, 이런 것들을 짚어내는 게 차트 분석의 가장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자, 이제는 그동안 많이 기대감을 줬던 구간을, 그렇죠? 전저점을 깨고 내려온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물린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약간 힘들어하는 모습, 살짝 살짝 눌리죠. 재료가 좋은데도 눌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현재 위치에서는 칠만 사천 원 위로 올라가면 좀 안정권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조금 눌렸다가 만에 하나 이제 이십일선을 깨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 있으니 잘 관찰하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요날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놓고 그 후로 오 일 동안 상승을 했어요. 오 일 동안 상승하고 요날도 상승한 거죠. 음봉으로 밀렸지만은. 그렇지만 오 일선을 깨지 않고 지켜주면서 현재 이십일선도 따라 올라가, 따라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 위치로는 계속 이제 홀딩이죠. 홀딩은 맞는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여기까지 와서 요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가졌던 요 구간까지 떨어져 내려가면 일단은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바로 오 일 동안 상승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절반 정도는 매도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지 못하면 왜 이제 절반적이, 절반으로 매도를 해야 되냐면 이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죠. 여기 얼마나 많이 물렸겠습니까? 이런 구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트 분석은 대응의 영역이에요. 대응의 영역. 자, 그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 아모센스. 이 종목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계속 이제 오랜 시간 이렇게 박스권에서 이렇게 움직여요. 박스권에서 움직이는데 항상 하단으로만 내려오면 이렇게 눌림목을 줬던 하단으로만 내려오면 이런 반등이 한 번씩 나옵니다. 반등이 한 번씩 나오고 전체적으로 보면 저점은 살짝 높여가고 있어요. 높여가고 있고 그전에는 처음 눌림목을 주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눌림목이 좀 약할 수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온 구간, 올라온 구간에서 다시 이런 구간에서 눌림목을 준다고 하는 것은 요 밑으로 깨트릴 확률이 좀 적다는 걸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현재 잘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관심 종목을 한번 넣고요. 그 다음 종목 탑코미디어. 탑코미디어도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박스권 플레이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것을 돌파하는 것보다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조금 매집을 했다가 다시 올려서 이런 곳에서 수익을 내고 빠지고, 그쵸, 빠지고, 다시 이곳에서 이제 매집을 했다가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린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는 살짝 조정을 줄 수도 있고 거래량이 살짝 동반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 종목 씨지메디텍. 씨지메디텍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박스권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이 장기적인 우상향으로 이제 종목을 매집하거나 올리는 세력도 있는 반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떨거지 세력도 있어요. 돈 몇 푼 가지고 장난치는 애들. 이런 구간에서 한번 박스권을 올리고 또 밑으로 내리면 또 올리고 이런 이제 짜자리들이 이제 활동하는 경향일 수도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좀 봐야겠죠. 이쯤 돼 올려야 할 그 타이밍이 있지, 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 에코프로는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넣었을 때가 이제 바로 이때고, 현재 뭐 그대로 죽나 싶었는데 다, 다행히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올라주고 상승하는 모습. 현재 모습은 저항에 살짝 걸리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저항에 살짝 걸리는 모습을 보여주면 매수했던 사람도 약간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야, 이거 보면은 이렇게 눌림목 이런 박스권에 대한 이 매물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있나 라는 생각을 딱 하게 돼요. 이렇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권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백사십일 선을 올라타는 모습이 나올 때가 좀 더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보여지고, 만약에 이백사십일 선을 올라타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면 그래도 이 종목은 흐름은 아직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티와이엠은 조금 상승을 했어요. 조금 상승을 했고, 현재 시황이 문제인 것 같아요. 시황이 우크라 재건주로도 연결돼 있고, 그 전에는 이런 양봉이 하나 나왔다, 나왔던 이유는 미국에 대한 수출이 괜찮아서 이제 흑자 전환을 하고 영업 이익도 높이는 다는 뉴스 때문에 이런 양봉이 나왔던 거고, 우크라 재건 때문에 올라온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료가 하나, 두 개가 있는 거죠. 우크라 재건이 괜찮아지면 더 올라갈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 구간에서 좀 움직이는 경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날 관심적으로 넣기 때문에 다음날 이렇게 칠, 팔 퍼센트 상승하면 일단 성공한 겁니다. 삼 기도 마찬가지죠. 이날 이제 관심 종목으로 넣기 때문에 관심 종목 넣고 다음날 바로 올려주면 좋은 거죠. 이날 십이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이것도 성공한 거예요. 그 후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빠진, 빠져 내려가도, 야, 뭐 종목이 이래. 아니죠. 그렇게 보면 차트를 볼 줄 모르는 겁니다. 차트는 항상 대응의 영역이에요. 대응의 영역. 여기서 좀, 여기서는 좀 상승해 주겠다. 그 다음엔 좀 밀리겠다. 이걸 볼 줄 아는 게 차트 분석의 기본적인 자질인 거예요. 그 다음 뭐 에이치케이 이노엔은 이날, 이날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넣었을 때가 요날, 그리고 눌림목 주고 급등. 자, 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고 다시 눌림목을 주면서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행히도 이탈하지 않고 좀 살짝 올라, 우양은 뭐 올라갔다가 밀렸다가를 반복을 하네요. 좀 더 보도록 할 것이고, 그 다음 기아, 포스코홀딩, 스튜디오 드래곤 밀렸습니다. 밀렸어요. 살짝 가는 척 하다가 밀렸기 때문에. 그렇지만 요 종목이 그 전에 이제 반등했던 구간이 전저점이기 때문에, 전저점에서 반등했기 때문에 요 전저점 부근에서는 다시 한번 올라와 주는지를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